안녕하세요 여러분, 세라쌤입니다. 오늘은 머리 묶을 때 내가 원하는 예쁜 포인트 내기 쉽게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. 일단 따라와 보시죠. 머리를 묶으실 거면 어딘가에 포인트가 있어야 돼요. 왜 그러냐면 보세요. 난 오 대오가 좋아해서 일자로 타서 이렇게 해서 머리를 묶어버린다. 어때요? 뭔가 한석봉님을 싫어하는 게 아니라 뭔가 비유할 때 그렇게 얘기하잖아요. 근데 이런 머리는 사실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진 않거든요. 이런 느낌에서 조금의 포인트만 달라진다면 어떻게 될까 보여드릴게요. 가운데 가르마는 일자 가르마면 안 이뻐요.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는 지그재그를 타시는 게 중요해요. 그냥 꼬리빗이나 아니면 뾰족한 걸로 지그재그 지그재그 하셔서 이렇게 음, 만드신 상태에서 앞머리 포인트를 줄 건데, 앞머리가 사실 좀 이렇게 많이 띄어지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반면에 나는 자연스럽게 띄어지는 게 좋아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많이 띄우고 자연스럽게 띄우고의 차이는 이걸로 하면 돼요. 바람을 이렇게 할 건지 이렇게 줄 건지에 따라서 달라요. 바람을 꺾어서 이렇게 주시면 여기만 이렇게 살거든요. 근데 이제 조금 더 강하게 띄어지는 게 좋다라고 하시면은 얘네를 이렇게 잡고 가로로 바람을 넣어주세요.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여기가 더 많이 뜨겠죠? 이런 식으로. 어. 이것만 조절하시면 머리 묶는데 포인트, 내가 원하는 포인트를 찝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어려움이 적으실 거예요. 저는 사실 조금 강한 느낌의 볼륨을 좋아하거든요. 해볼게요.
늦을까봐 되게 빨리 왔는데.
네, 많이 빨리 왔어요. <laughs> 자, 이렇게 하시면 여기 앞볼륨 자체가 조금 크게 살죠. 이번엔 앞머리를 좁게 띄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원하는 느낌의 가르마를 타시고요. 이번엔 가로가 아니고 세로로 눌러서 꺾어서 요렇게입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눌러서 꺾어서 세로로.
이 포인트만 딱 잘 잡혀도 얘네 머리가 저절로 옆으로 예쁘게 넘어가요. 좀 포인트를 주는 느낌으로 얘를 해볼게요. 어때요? 느낌 괜찮으신가요? 강하게 띄우고 싶으시면 드라이기 바람을 가로로 넣어주시고, 조금 더 약하게 띄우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이렇게 세로로 하시면 됩니다. 오래가게 하기 위해서는 스프레이를 멀리서 분사하듯이 이렇게 뿌려주시면 얘네가 떡지지도 않고 하루 종일 갈 수 있는 이런 앞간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